네, 이번에는 path를 따라가는 모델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일단 extrude face 중에서 polygon 일단은 plane으로 할게요. 네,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커브를 그리셔야 되는데요. Create에 Curve Tool, CV Curve Tool. 커브를 그리실 때는 이 면에서 수직이 되게 그리셔야 돼요. 처음에. 그래서 Shift를 누르고 또는 X를 누르고 3개까지 찍어줍니다. 수직이 되게. 그러고 나서 내가 필요한 곡선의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 했으면 엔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얘도 역시 가운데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0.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다시 face 모드에서 face 선택, 그리고 Shift 누르고 커브 선택. 다음은 extrude 필요 없고요. Apply 해주면 만들어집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의도하지 않은 형태가 되죠. 끝줄에서 끝으로는 오는데 의도하지 않은 형태가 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 division 수치가 낮아서 그래요. division 수치를 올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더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내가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숫자를 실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50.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커브를 따라가는 어떤 와이어들을 만들 수 있겠죠. 선 같은 것들을. 아시겠어요? 이렇게 extrude face를 이용해서 선 만들고 해서, 대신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반드시 수직이어야 돼요. 왜 그러느냐? 자, 이게 만약에 이렇게 휘어 있다고 해볼게요. 휘어 있다면, 자, 다시 face, extrude face. 자, 어떻게 돼요? 휘어 있어도 얘가 휜 만큼 그래도 비교 잘 되네요, 뭐. 그쵸? 네. Extrude face는 잘 되네요. 이런 식으로. 그쵸? 어쨌든 extrude face 가지고 이렇게 해서 면을 만들 수, 선을 따라가는 선을 만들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방법은 커브를 아예 그려주는 거죠. Create에 다시 NURBS primitive circle, 이렇게 서클 만들어지죠. 네. 서클에서 잡아서 이쪽에 쭉 보시면 surface에 extrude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시고요. NURBS, 네. 됐고요. Apply 해주게 되면 이렇게 따라가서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주는 이 형태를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이거 약간 착각한 것 같아. 커브일 때는 반드시 얘가 이렇게 맞춰서 90도 돼야 되는 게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잠시만 볼게요. 그쵸. 여기 90, 아까 내가 얘기했던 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에서 90도를 쫙 돼야 요 형태로 이렇게 커브는 이런 식으로 해야 잘 돼요. 커브로 해서 할 때. 근데 커브가 좀 더 결과물은 좋죠. 그리고 보시면 커브를 만약에 스케일을 줄이게 되면 이렇게 바로바로 여기서 이렇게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커브로 해서 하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물을 네, 얻을 수 있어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 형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